예, 그 낙동에 올라왔습니다. 진순이는 예, 오자마자 풀어놨는데 빨리 지금 들어오라고 같이 놀자고 지금 계속 짖고 있습니다. 어, 알았어, 알았어. 들어갈게. 아유, 시끄럽다. 이제 안에 들어오고 나니까 진순이가 좀 이제 좀 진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영역 표시한다고. 댕아! 부르니까 바로 오네요. 아, 올해는 이 자두가 이 작황이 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예, 보니까 그렇게 많이 열리지도 않고, 예, 열매가 군데군데 있습니다, 지금. 아마 조만간 아마 익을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열리지가 않았어요. 아, 호박은 막 잘 자랍니다. 예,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애호박인데, 보통 가게에 파는 거는 이렇게 비닐을 씌워서 이렇게 팔긴 하는데, 여기는 우리는 그냥 이렇게 심었더만은 좀 상당히 큰 것도 있고 군데군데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아, 열매가 많이 열렸습니다. 예, 여기도 있고. 내일은 비가 온다길래, 아, 지금 하늘이 잔뜩 지금 흐려 있습니다. 아직까지 비는 오진 않고, 예. 아, 여기 꽃길, 예. 채송화가 꽃이 많이 폈습니다. 색깔도 지금 보면은 노란 거, 분홍색, 빨간 거 막 가지가지 있네요. 이쁘네요. 완전 꽃길이 돼버렸습니다, 여기가. 예, 여기도 지금 채송화가 많이 폈습니다. 아, 이쁩니다. 이 오른쪽에는 채송화가 이렇게 잔뜩 좀 피어 있고 꽃도 많이 지금 폈고요. 예, 왼쪽에는 지금 미나리. 예, 뭔가 좀 안 어울리면서도 좀 어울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금계화 이제 많이 폈네요. 야, 꽃이, 예, 저기 연못하고 잘 어울립니다. 예, 수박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계속 날씨가 좀 고온을 유지하면서 수박이 원래는 날씨가 좀 많이 더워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꽃도 좀 많이 폈고 줄기도 지금 많이 나왔습니다. 예, 아마 7월 초쯤에 아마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
토마토는 여기가 굵은 토마토고 여기 한 10포기 정도. 그리고 여기는 지금 방울토마토인데 벌써 익어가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벌써 익었네요. 예. 아, 그새 또 풋고추도 많이 열렸고, 예, 고추가 많이 열렸습니다. 예, 저기는 예, 청양도 군데군데 많이 열려 있습니다. 집에 가서 이거 먹어보니까 상당히 매워요. 많이 맵습니다. 예. 밭의 작물들은 일단 걱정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내일 또 비가 또 오면은 아마 또 많이 또 풍성하게 열릴 것 같습니다. 비가 좀 최근에 안 와서 한번 내려줘야 됩니다. 예. 아, 연못에는 개구리가 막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지금 한눈에 봐도 한 10마리가 지금 넘게 있는데 지금 한 꽤 됩니다, 이게. 그 한 40, 50마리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꽃이 채송화가 이쁩니다. 저기 금계하고, 예. 아, 꽃이 이쁘네요. 색깔별로 있으니까 더 좀 이쁜 것 같습니다. 예, 연못 주위로 채송화하고, 예, 금계하고, 장미하고 꽃이 많다 보니까 이 나비가 지금 많이 지금 보입니다. 요 꿀벌도 많이 있고, 예. 이 꽃만 이렇게 있으면 좀 뭔가 좀 허전한데, 이렇게 이제 꿀벌이라든지 나비가 이렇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예, 잘 어울립니다. 아, 정말 이쁘네요. 저기 저 연못 주위로도 보면은 나비가 좀 많습니다. 하얀 나비. 그 종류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여러 마리가 막 날아다니는데, 예. 여기 보면 꿀벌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예, 꿀을 갖다가 지금 채취하려고, 예, 열심히 지금, 예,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꿀벌이.
아, 아버지가 어디서 포도나무를 구해 온 것 같습니다. 이거 어디서 났지? 이거 사했어요?
어,
뭐, 이거 뭐, 샀습니까, 야?
좋아하는 거예요.
아, 제가 심을게요. 이거 어디서 구해, 이게 뭐지? 아, 거봉이네요, 거봉. 거봉을 사오셨는 것 같습니다. 저기다 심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버지, 거봉 사왔네? 거봉, 나무. 아, 엄마는 또 막, 어디가 열매 떨어졌다고 지금 쓸라고 지금 <laughs> 계속 조금이라도 떨어지면은 막 씁니다. 눈에 딱 보이는 게 막, 자꾸 이게 오디가 이제 거슬리는 모양입니다. 이게 오디도 이제 거의 끝물이라서 그 달려있기는 많이 달려있는데 예전 전보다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바닥이 얼마나 떨어졌으면은 막 새까맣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떨어져 가지고.
가면은 이렇게 써야 되나? 야, 이를 덮으실라 가면은
오디가 하도 많이 떨어지니까 엄마가 이제 다른 집에 보니까 밑에다가 뭘 깔고 이렇게 막 수거를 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수거를 한다고 해도 이거 마땅히 뭐 이렇게 담금질을 한다거나 그렇게 사용하고 그러진 않으니까 뭐 그렇게 좀 못하니까.
이게 이래 보다가 다 떨어졌잖아, 그죠? 어? 네. 많이 떨어졌어. 저 위에도 많이 떨어졌어.
예.
아,
저쪽에, 저 밭에.
네네.
뒤에도 그렇고.
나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열매가 어마어마하게 열리니까 많이 떨어집니다. 이게 막 바닥에, 여기도 앞서 저기도 보면 시커먼데 여기도 지금 뭐 새까맣습니다. 이게 <laughs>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아, 이제 비가 한두 방울씩 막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내일은 아마 지금 장마 전선이 약간 좀 북상을 하면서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고 하니까, 예, 밭에 작물도 좀, 예, 이제 한숨 돌릴 것 같습니다. 예, 전에 말씀드린 여기 그 왕비성이라고 집 근처에 있는 그 중국집인데, 여기 지금 해물우동 두 개 지금 포장하러 왔습니다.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지금 해물우동 서운하게 이게 먹고 싶다고 해서, 예, 우동이 먹고 싶은 게 아니라 해물 국물, 예, 그 맛이 좀 땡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포장하러 왔습니다. 예, 양이 많습니다, 여기가. 예, 해물우동 가지고 포장해서 와서 그냥 드시라고 일단, 예, 해물이 가득 있습니다, 이게.
이거 어디서? 어?
예.
저 오라고요.
요즘 드시에.
응. 저 뭐?
됐다. 자, 홍합 크네.
홍합도 크네. 어.
응. 이게 작다. 응.
엄마도 먹어라.
응, 요건 좀 이제 끓어내.
응.
서운하네.
예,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이게 좀 서운하다고, 예, 맛있다고 하네요, 국물이. 국물 서운하나?
서운하게 맛있네.
아, 음.
괜찮네. 저녁에 좀.